이성봉 목사의 천로역정. 이성봉 목사님은 천구백 년에 태어나 천구백육십오 년에 소천하신 하나님이 사용하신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한국은 물론 만주와 일본, 미국에까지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성봉 목사님을 통해 수많은 성도와 교회가 새롭게 되었습니다. 부흥 집회로 받은 대부분의 사례비를 어려움을 겪는 교회를 위해 사용하고 자신은 검소한 생활을 하였습니다. 유명한 부흥사들이 주로 대도시 큰 교회를 중시한 데 반해 이성봉 목사님은 소외된 교회나 단체를 중심으로 사역하였습니다. 이성봉 목사님을 통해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많이 일어났지만 신비주의를 경계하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수많은 성도와 사역자들이 살아 있습니다. 이들이 이성봉 목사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다는 증거이자 열매입니다. 이성봉 목사님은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한국인의 정서에 맞게 역동적으로 재구성하여 천구백오십칠 년에 기독교 방송국에서 스무 차례에 걸쳐 방송하였습니다. 하늘씨앗 미디어가 이 음성 파일에 자막을 달고 옛말과 어려운 말에 대한 설명을 괄호에 달아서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원본 자료는 성봉선교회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또 안녕하셨습니까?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생길런지 알 수 없는 험악한 세상에서 하루하루 우리를 이렇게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전번에 장망성 살던 기독도가 광야에서 헤매다가 전도에 전도를 듣고서 좁은 문으로 가라고, 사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고 커서 그곳으로 가는 사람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험하여 찾는 자가 적으니라. 그 전도를 듣고 기독도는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기독도는 이제 귀한 복음을 듣고 큰 보화를 얻은 것처럼 껑충껑충 뛰면서 달아나기를 시작합니다. 거기서 그 집이 멀지 아니한 그 처자들이 그 광경을 바라보고 울며 불며 돌아오라고 따라가며 부르짖었으나 저는 손가락으로 귀를 틀어막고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 하면서 달아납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달아납니다. 천성에 가는 사람은 귀를 틀어막아야 되는 것이에요. 귓구멍이 넓은 사람은 천성 가기 어렵대요. 이 사람 이름이 이럴 듯, 저 사람 저름은 저럴 듯, 바람에 불리는 갈대처럼 무정견 무걸충 같은 사람은 아무것도 성공 못한답니다. 하늘나라에서 요구하는 인물은 의지가 돌같이 강하야 대소사에 마음 뜨지 않고 어떤 문제든지 일정한 이견을 가진 인물을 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부자가 당나귀 끌고 가다가 물에 빠진 얘기 들었을 거예요. 부자가 빈 당나귀를 끌고 가는데 한 동네 지나가는 애니 한 사람이 사람들이 보고 저런 비련한 사람 빈 당나귀를 끌고 가는 이보다 한 사람 타고 가지 않는다. 그 말이 그럴듯해서 아들을 태우고 아버지가 경마를 들고 가지요. 또 한 동네 지나간 후래니 사람들이 또 저런 못난 영감 아들을 태우고 아버지가 경마를 들어 예이 망할 영감 이담이 허도받겠다. 자식 참 잘 가르친다 하면서 비난하여. 그 소리를 듣고 그거 참 그렇겠다. 이번에는 내가 탈 것이 네가 끌으라 하고 바꾸어 타고 갔답니다. 또 한 동네 들어가니 사람들이 저런 부심하고 무정한 영감 보라. 어른애비가 타고 어린아이를 경마를 들렸다. 예인 영감 평안하오. 그렇게 인정머리가 없어 한다. 그 말을 들으면 참말 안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우리 둘이 다 타자 하고 약한 나귀 등에다 두 사람이 올라앉았답니다. 어린 나귀는 삐뚤삐뚤 허리가 부러질 지경이. 또 한 동네 지나간 후래니 저런 악한 영감 말 못하는 짐승이라고 둘이 타는 법이 어디 있느냐고 그 나귀 허리 부러지느냐 한다. 이 말을 들은 부자는 큰일 났다. 이래도 말썽 저래도 말썽. 이번에는 당나귀 네 다리를 결박해서 둘러 매고 건너가자 하고 돌다리를 건너다가 나귀가 요동하는 바람에 나귀는 그만 물에 빠져서 죽었다고 합니다. 참으로 말 많은 세상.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우리는 이 세상의 잡음을 귀막아 물리치고 신령한 우리 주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고 힘차게 달아나야 합니다. 달아나라. 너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들에도 머물지 말고 생명을 위하여 산으로 도망하여 불사름을 멸해라.
소돔과 고모라 멸망할 때에 롯에게 천사가 와서 경고한 말씀이 달아나라. 언제나 긴장한 태도요. 가면 가고 말면 말고 되면 되고 말면 마는 이런 상태는 아무것도 성공 못하는 게예요. 먼저 위험을 피하고 사망을 피해야 달아날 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 마라톤에는 허다한 간증자들이 구름같이 둘려있고 의의 면류관을 들고 속히 오라고 부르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모든 거리끼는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참음으로 믿음으로 주장하사 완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면서 힘차게 씩씩하게 달아가서 개선의 영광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간에는 완행차가 얼마나 어떻게 많은지, 이놈의 완행차는 가면 가고 말면 말 삑 하고 다음 정거장 우두커니 섰다가는 또 심심하면 또 삑 하고, 오늘 신자들이 완행차가 돼서 예배 시간에도 그저 늦게 늦게 예배 다 본, 거의 본대에 들어오는 신자들이 있어요. 어떤 장로의 아들, 장로가 병들어서 못 가, 예배당 못 가면서 너 아무쪼록 예배 잘 보고 오너라. 아들 보고. 예, 갔다 온대. 너 예배당에 갔댔니? 예, 갔댔어. 오늘 목사님 성경 어디 보시댔니? 성경 다 본다면 들어가세요. 목사님 설교 문제는 뭘로 하고 설교 내용은 뭘로 하댄? 설교할 땐 졸아서요. 광고는 무슨 광고를 하댄? 광고하기 전에 나왔디요. 장로가 기가 막혀서 어느 등이 저런 게 내 새끼가 돼가지고 내 가슴을 태운다고 병이 더 생겼답니다. 그 아이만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날 신자 가운데 완행차 신자가 참 많아요. 그래서 통일과 같이 태극호와 같이 좀 불많은 성신의 불에 충만해서 좀 힘차게 달아나는 그 팽차들이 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독도는 벌써 벌판 가운데 귀를 막고 달아나는데 동네에서 두 사람이 따라온답니다. 하나는 고집이요, 하나는 다른 사람은 변하기 잘하는 이천이, 고집이 굳을 고자 잡으되 굳게 잡는 이천이, 시울이 짜인 길천자 변하기 잘하는 고집이하고 이천이하고 따라. 고집인 기독도를 붙들고 강제적, 위협적으로, 이천은 사정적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기독도는 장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것은, 뒤를 돌아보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으니라 하고, 고집의 위험도 이천의 사정도 다 떨쳐버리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한다. 고집이 가라데 이 사람아 거저, 거기 가면 무엇이 그리 좋아서 이 좋은 장망성을 버리고 그 귀여운 처자를 다 버리고 친절한 친구를 다 버리고 딴 고집을 부리면서 간단 말이냐고 하였습니다. 기독돈 가라데 이 책을 좀 보아라. 거짓말 없으신 신실하신 주님의 말씀에 천상 가면 근심도 없고 눈물도 없고 질병과 사망의 고통이 없는 참 평안한 곳이요. 천군 천사 성도들과 같이 영세무궁 복락을 항상 누리는 곳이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아니한 것은 영원이니라. 고집이가 이천이더라. 이천이 돌아가세. 세상에 저렇게 고집센 놈은 처음 보겠네. 친구들이 그만큼 사정하면 금수가 아닌 바야 모를 리가 있나? 미친 주제넘 놈이라고 했다. 이천이 가라데 그런 욕설은 그만두게. 이 사람 기독도 말이 참말이라면 나도 따라갈 맘이네. 고집이 가라데 얘 이놈아 너도 또 미치느냐? 그런 미친놈 따라가다가 장차 무슨 봉변을 당할지 누가 아느냐? 그럼 어서 너희들끼리 잘 가서 복받아라. 나는 그런 얼빠진 놈과 작발하기 않을 터이라 하고 고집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어. 이천이는 결심하고 기독도를 따라온. 기독도와 이천이는 벌판으로, 벌판으로 같이 길을 걸으면 얘기합니다. 고집이도 이런 귀한 도리와 장래 재앙을 알았다면 그렇게 경하게 돌아가지는 않았으련만 하고 탄식하였어. 금강석이 아무리 보배라고 할지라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겐 소용이 없지요. 어린아이에게 금덩어리를 주고 사탕을 주면 금덩어리를 내버리고 사탕을 먹을 거예요. 오늘날 우리 기독교의 귀한 진리를 몰라서 무시하고 반대하고 맨날이나 살겠다고 그저 썩어질 세상, 썩어질 허영에만 끌려와 죄악에 빠져 멸망의 걸음을 걷는 자 그 수 얼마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 옛날 독일의 광물학자가 아프라, 아프리카를 갔더랍니다. 새까만 흑인종 계집애가 돌 네 개를 가지고 공기를 놓아요. 그게 뭔고 하니 금강석이에요. 얘가 얼마나 마, 돈이 많아서 금강석 가지고 공기를 놓는가. 너 집 어디냐고.
그 광물학자를 데리고 가니 움막집에서 새까만 흑인종 부인애가 피깨죽을 쓰고 있더랍니다. 예, 당신 내 아이요? 예. 미안하지만 얘 가지고는 돈은 너는 돌 나한테 팔세요. 에야, 그냥만 별량만 다 보가다. 돌은 팔긴 뭘 팔아. 그냥만 거저 드려라. 계집애가 저를 값석하고서는 돌 네 개를 갖다 드렸답니다. 광물학자는 지갑을 꺼내서 돈을 벌컥벌컥 삼십 원을 꺼내주었습니다. 흑인놈 부인과 계집애는 입이 대자이나 벌어졌답니다. 아야, 그야, 그냥만 무더니 돈 무더니 많은 기다. 돌 네 개다 삼십 원을 주어 놀랬지만은 광물학자는 그거 가지고 와서 자기 나라에 와서 여러 백만 원 샀답니다. 그리고 자기 나라 정부에다 그 말을 해서 거기서 채광을 한 것이 독일 정부의 재산 절반 이상이나 캐냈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금강석이 아무리 보배라고 하지만은 모르는 흑인종에는 돌 네 개 받고 돌, 돈 삼십 원 받고 금강석 네 개를 주고 말았지만은 광물학자는 아는 광물학자에게는 자기만 아니라 자기의 전 국가에까지 큰 보화가 된 것처럼 예수의 귀한 진리, 이 귀한 복음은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 현재 문제, 미래 문제, 적은 문제, 큰 문제, 가정 문제, 세계 문제, 국가 문제가 전부 이 안에서 해결되건만은 사람들이 다 몰라서 흑암의 길에서 방황하는 불쌍한 인간들을 볼 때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이천에는 기독도다리 우리 두 사람이 조용한데 좀 자세히 얘기해다오. 그 가지고 있는 책이 그 무슨 책인가? 그다 참말인가요? 기독도 가라데 그렇고 말고요. 천지는 변해도 이 말씀은 영원히 불변하신 진실한 말씀이요. 우리의 가는 곳은 영원한 나라가 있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보다 먼저 간 성도들과 천군 천사들이 서로서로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은총을 누리고 금면류관을 쓴 장로들이며 금거문고를 타는 성도들이며 주를 위하여 충성되어 그 계명을 순종하다 죽은 순교자들이 다 평안한 영생 복락을 누린다고 그러한 나라를 방금 눈앞에 보는 듯이 열심으로 말하였답니다. 이천이는 그 말을 듣고 아, 어서 갑시다. 그렇게 좋은 것이 있는 줄은 이 세상 사람들은 다 모르지요. 빨리 갑시다.
기독도는 여보, 그대는 짐이 없어 잘 가지만은 나는 내 짐에, 내 등에 있는 이 짐, 무거운 짐 때문에 빨리 갈 수가 없구려 하니 이천이 말하길 그댄 무슨 짐을 밤낮 그렇게 지고 댕뇨? 하였다. 이천이는 같이 따라가기는 하지만은 도무지 자기 죄에 대한 깊은 느낌이 없이 천박한 신자예요. 돌짝밭의 씨와 같이 싹이 곧 나오기는 하지만은 해가 나서 쪼이면 곧 말라지는 거지. 이렇게 재미롭게 네 얘기하며 가던 두 사람은 별안간 뜻밖의 수랑통에 빠져들어갔습니다. 이것은 우울리 절망소라는 것이에요. 저희는 거기에서 한참 뒹굴어서 진흙투성이가 되었어. 대단히 위험한 곳이어서 저들은 내가 깊은 수렁에 빠져 능히 설 곳이 없나이다. 내가 깊은 물에 들어가니 파도가 내게 넘쳤도다 한 말씀과 같이 되었습니다. 기독도는 등에 짐이 무거워 더 깊이 빠져들어간다. 이천이가 기독도 아다려 말하기를 여기가 어딘가? 이제는 어찌하려는가? 기독도 글쎄 나도 모르겠다. 이천이가 벌컥 성을 내며 가라되 이 사람아, 이것이 종일 나다려 말하던 복이냐? 이거 첫걸음에 이 모양이 되니 더 가다는 나중에 무슨 일이 더 큰 봉변을 당할는지 알겠는가? 내가 정신 빠진 자이지 왜 이런 미친놈을 따라오다가 이런 봉변을 당했는고? 기독도를 원망하고 그 수로인 뒤로 돌아서서 내려오면 나오기 쉬운 거리. 이천이는 겨우 빠져나와서 기독도를 저주하며 야 이놈아 어서 내나 혼자 천성 가서 내 발, 내 받을 복까지 다 받아먹어라. 나는 다시 너 따라가는 자에게, 너 같은 자에게 속지 않을 거다 하고 빨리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동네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렇게 돌아오는 일이 참 지혜로운 일이라고 하고 칭찬을 듣고 이 사람아 그러기에 내가 가지 말라고 하지 않더냐? 그런 미친놈을 따라가다가 그것이 대단히 잘못이라고 책망하는 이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따라가려면 끝까지 따라가지 못하고 모험을 시작하였다가 조그만 어려운 일이 있다고 중도에 피하는 비겁쟁이라고 너는 아무것도 성공 못, 성공 못할 놈이라 아닌가? 삐없는 무골충과 같은 신용 못할 놈이라고 하여 온 동네의 조롱거리만 되었답니다.